뭐 월급제 근로자일 때는 원래 뭐 무급으로 해서 월급이 정해진 거기 때문에 그날 유급 공휴일이 겹친다고 하더라도 더 줄 게 없어요. 그냥 원래 무급이니까 꽝 된 거지, 꽝. 그냥 재수 없는 거야 된 거죠. 자, 이번 질문은 토요일이 법정 유급휴일인 경우 유급을 해야 하나요? 라고 물었습니다. 자, 이 내용은 이런 것 같아요. 어, 월화수목금 이제 근무하는 사업장인데 토요일 노는 날이죠. 무급 휴무. 그날 뭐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 그날 겹쳤다. 그러면 원래 무급이었지만 공휴일이 유급휴일로 바꿨으니, 바뀌었으니까 유급으로 줘야 되지 않나요? 라는 질문인데요. 사람 읽어보겠습니다. 올해부터 이천이십 년 삼백 이상 기업의 경우 법정 공휴일도 유급으로 처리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이 경우 소정 근로일이 아닌 토요일, 즉 무급 휴무일일 때에 별도로 유급으로 더 지급해야 되는 것인지요? 그리고 또 하나 더, 일요일 즉 주휴하고도 겹쳤을 때도 더 인정해 줘야 되나요? 이렇게 물었어요. 중복 가산수당을 따따블 줘야 되느냐 이런 걸 묻는 것인데, 어쨌든 토요일 자체는 무급 휴무니까 원래 노는 날이고 무급이니까 그날 공휴일이 겹친다고 하더라도 뭐 월급제 근로자일 때는 원래 뭐 무급으로 해서 월급이 정해진 거기 때문에 그날 유급 공휴일이 겹친다고 하더라도 더 줄 게 없어요. 그냥 원래 무급이니까 꽝 된 거지, 꽝. 그냥 재수 없는 거야 된 거죠. 근무하는 날 휴일 겹쳤다면 하루 노는 것인데 원래 노는 날 겹쳤으니까 그냥 원래대로 가버리는 거고, 이제 반면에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주휴, 즉 일요일이 주휴인데 주휴가 겹쳤을 때 어떻게 되나요? 라고 물었습니다. 역시 이것도 그냥 하나 휴일로 끝나는 거예요. 당초 휴일하고 다른 휴일이 겹쳤을 때는 두 개 휴일로 본다고 별도로 정하지 않는 한 그냥 하루 휴일로 끝나는 겁니다. 뭐 그날 어, 휴일이 두 개 겹쳤으니까 뭐 수당을 뭐 더 줘야 되냐 이거 없어요. 그냥 원래대로 나가는 거예요. 그런데 다만 예외적으로 보면 우리가 대체 공휴일제라고 해서 설날하고 추석하고 어린이날이 일요일하고 겹쳤을 때는 다음날 쉬는 걸로 돼 있는데, 이건 이 질문하고 직접 관계는 없고 이제 대체 공휴일제에 의해서 갈 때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됐죠?